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 깊이 생각하지 마. 생길 테니 두통만 생길 테니.
와, 빗줄기 공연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제이나! 손님을 데려왔군.
너 맘에 든다. 일 턴에 생물학 쓰는 애들 많이 없었는데 너 맘에 든다. 이거는 나왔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사실 달라진 거는 뭐 없긴 하거든요. 근데 나름 요청사항도 많고 영능법사를 원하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달라진 게 없어. 모드래시가 들어갔다 나왔다. 그리고 영능을 강화한다. 끝. 핸드나 털게요. 탈진 들어온 거 알았으니까. 저게 하이랜더 일리가 없잖아. 그리고 애초에 하이랜더라고 한다면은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냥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그냥 주문만 뽑는 게 낫지 않을까요? 굳이 복사, 잠깐만, 복사를 했을 때 괜찮은 게 뭐가 있을까? 그나마 불길? 그나마 불길? 지금 같은 매치업은 둘 중 하나야.
공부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그냥 저 이름 뭐지? 이티씨에 있는 환영의 물약 빗줄기 공연으로 가거나 영능을 계속 강화해서 그거 가지고 계속 때린다던가. 이거 두 개밖에 없어, 할 수 있는 게. 근데 지금은 불길 각이 컸으니까
오, 성게다.
외감기 하나만 할까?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한 번에 오 데미지야, 알아도. 그리고 지금 같은 매치업은 또 얘가 필요 없어요. 얼방은 그냥 이거 장식품에 해당하는 거지 벽에 깨지거나 할 일이 없거든, 웬만하면은. 근데 이거는 알리바이도 똑같아. 다 의미 없어. 그냥 걸려진 무언가야. 어그로 매치 같이 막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쓰는 경우가 딱히 없어.
힘들게 오른 산일수록 경치가 좋네.
한 번 더 쓰겠다.
카드가 너무 많아요.
롬매스는 타도 딱히 상관은 없고
묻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 묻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내게 맡겨. 잠깐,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
노래방 친구랑 어떻게 해봐야겠다. 턴당 십이 뎀을 넣을 수는 있긴 하고 이러면 구 뎀인가? 변신하면은 십 뎀인가 구 데미지인가 되고 두 턴 동안 열심히 때리면 될 것 같은데? 변신하고?
소리 끝까지 키워!
자, 날 따라 불러요.
털건 텁시다 미리.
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
방어도 날려버리고요. 좋아요. 이제 다음 턴에 비스타 비스타 되고 최대한 하수인 안 내는 게 나은데 그러면 불길
저와 지혜를 겨룰 생각이십니까?
낫배드? 일단 자연화는 안 맞는다. 뭔가 많이 쓰긴 했지만 자연화만 안 맞으면 돼. 오케이. 얘가 그러면은 알리바이랑 불길이 있네. 일단은 구 데미지. 노래방 친구 하면은 십팔 뎀. 최대한 열심히 때리면 될 것 같긴 한데 말이 쉽지.
내 계산대로라면 넌 머리 좀 식혀야겠어.
아, 애매하네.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근데 원래 이 매치업 이기기도 힘들고 웬만하면은 지는데 어째 잘 끌고 오고 있긴 하다. 와우.
아, 이러면은 시림빛 하겠다.
카드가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환영의 물약을 하고 노래방 친구를 갖고 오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수습생이랑? 최대한 핸들을 털고
성게다.
갖고 옵시다. 요럴 때 사무치게 그리워지는 게 모드레시 같은 애들인데 진짜. 아, 근데 굳이 쓸 필요도 없긴 해, 걘. 모드레시를 쓰기에는 메타가 안 맞아.
카드가 한 장도 없어요.
아, 근데 이거 근데 되지 않냐 이거? 웬만하면? 두 번 쏘잖아. 그러면 십팔 뎀 아니야? 메커니즘이 그런 걸 텐데?
잠깐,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
구 뎀 쏘고 구 뎀 쏘고 맞네요. 딱댐으로 십일 데미지. 내 영능은 그냥 염구야.
제이나!
해법이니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나가? 뭔데김? 펴펴법사인가 뭔가 그건가 보다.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펴펴 그 해외 유저가 만든 거가 공유했던데 그건가 보다. 얼방? 최대한 버티다가 최대한 버티는 거밖에 할 게 없어. 펴펴면은 알리바이는 막 그렇게 필요하진 않을 것 같고 얼방이 더 필요할 듯? 필요한다 하면? 뭐 복사하면은 롬메스도 쓰니까 not bad 할지도. 줄기 공연으로 킬각 잡는 것보다 영능 강화해서 그거 가지고 끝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각이 너무 안 나와. 이거 몇 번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 나 지금. 아비요. 근데 이거 다 쓰면은 데미지 안 될 텐데. 아무튼 생성하는 거 먼저 쓰고. 아 근데 진짜 할 거 없다.
다 데미지 만들어서 펴펴 대비나 할게요, 이거는.
제겐 모래 아래 아름다움이 훤히 보여요.
아일라? 저런 카드를 쓰는구나. 와우. 잠깐만요.
불의 공주님을 섬긴다.
음흠. 아니다.
뭐, 서류는 다 작성했소?
일단 이티씨 환영의 물약 해야 될 듯? 어? 이런 말 다른데?
우리처럼 너도 조각 내주마.
미리 얼거만 둘까? 어차피 각 안 나올 것 같은데? 요렇게만 나와도 저게 나와?
버섯구름 봉우리 여러분, 락을 즐길 준비.
일단 갖고 와. 일단 갖고 와. 까지. What? 마나지룡도 써? 와우. 변수인데 저거는? 지, 진짜 변수임. 아, 브란만 나왔으면
내가 맡겨. 내가 맡겨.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
뭔가 아깝네.
저렇게 많이는.
근데 뭘 쓰는지를 모르니까 이게 더 힘든 것 같아. 애초에 내가 덱을 기억 못해가지고. 불난리, 불난리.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논메스만 나와도 나쁘진 않겠다. 그럴 리가 없죠. 안전하게 하죠 그냥. 요까지? 이게 딸깍딸깍 그 자체 아닐까? 너는 공격해라. 나는 버틴다. 딸깍. 와.
오늘은 내가 물러나겠다.
<laughs> 딸깍딸깍.
제이라! 놈을 데려왔군.
알냥꾼. 이 아닐 수도? 진짜 아니네? 작살총 쓰면은 대부분 빅냥꾼인데? 근데 그럴 리가 없잖아. 설마 인양한 거 야수니? 일단 당장 상황 좋은 거, 내가 환영의 물약을 하고 되감기를 쓰면은 굳이 이티씨에서 환영의 물약을 할 필요는 없다. 그것은 좋다. 이거는 이거 야수네. 미친. 압력판. 와,
오늘 밤 놀라움과 마법이 가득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어이가 없네.
우리처럼 너도 조각내주마.
음, 왠지 그거일 것 같더라. 저런 거나 저격일 것 같다란 생각은 했는데.
근데 비밀을 쓰면서 빅 야수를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아, 그냥 안 그려지는데? 그림이? 뭔데 또. 일단은 이러면 됐고, 비밀이랑 야수를 쓰는데 그러면 뭐야? 저건 좀 무서운데? 진짜 제일 무서운 덱이 알고도 못 막는 거랑 아예 모르는 거. 이게 제일 무섭거든?
내, 내 엄니가 계속 떠, 떠, 떨려.
근데 지금 두 번째 이 상황이야. 아, 근데 이거 쓰고 싶지도 않다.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이거는. 린린까지 쓰는 거면은 야, 비밀을 맞춘다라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사치 같은데? 또 있어? 에반데? 인덧도 아니야?
저리 꺼라 세상이여.
<laughs> 잠깐만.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저격. 더 소름인 거는 뭐야 또. 빅야수를 안 내고 있다라는 게 더 소름이긴 해. 근데 뭔데? 돈벌 또? 압력판. 대충 예상은 했는데 진짜라고 하니까 좀 슬프네. 아니 다 랜덤인데 지금 존벌 네, 세 번 맞았거든?
계곡에서 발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이거는 그냥 무언가를 생각한다는 그 자체가 사치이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나도 뭔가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안 나오고 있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오, 성게다.
아, 또 뭔데. 요청 거부.
사실 옛날에 있었던 느조스 냥꾼이 아닐까? 갑자기 그 생각나네.
오, 성게다.
계속 얼려. 드디어 하나. 그래, 저런 거 왜 안 쓰나 했다.
저와 지혜를 겨룰 생각이십니까?
혹시 여기서 얼회 한번? 감사합니다. 어이구. 네? 야, 미친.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왕크룽이. 어이가 없다 진짜. 미리 한번 쏘고 다다음 턴을 기약하자.
드렉타르, 내가 간다.
야, 씨.
난 아무것도 말아. 재밌다.
내 계산대로라면 너 머리 좀 식혀야겠어.
힘을 모아라. 내 지식을 전수.
우와. 진짜 이게 뭔 싸움이냐.
너 거기 잘 걸렸다.
비밀 다 뺐고요.
지혜가 부족하신가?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두통만 생길 테니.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생길 테니.
와!
두통만 생길 테니.
환영의 물약 두 번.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빗줄기 공연.
두통만 생길 테니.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두통만 생길 테니.
동전 한 입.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오. 두통만 생길 테니.
못 내는데? 끝났어? 혹시? 요청 거부였고요. 빗줄기 공연 따다다다다다. 동전 환영의 물약. 갖고는 오는데 내지를 못하는 거 보니까 끝난 거 같기도 하고. 따다다다다. 아, 끝났네 이러면. <laughs> 어우, 드디어 했다. 야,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빗줄기 공연 이런 상황에서만 이렇게 되는 거야. 웬만하면 안 일어나. 진짜 이런 경우가 웬만하면 없어.